Scorching이라고 해요. Scorching. 이 단어가 좀 아마 처음 들어봤을 거야. scorch. 이 찜통같이 더운. 이 scorch라고 하는 것은 다 scorch는 뭐냐면 찜통으로 막 이렇게 그 불을 때우는 거예요. 불을 피우는 거. 이해가요? Scorching이라고, scorching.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그 뭡니까, 찜질방 가봤지, 찜질방. 찜질방 가면 밑에 아궁이에서 막 불 피워, 안 피워? 찜질방 불 피우잖아. 그걸 scorch라고 하는 거야. 아마 이거 이 단어는 안 들어봤을 거야. 이게 좀 어려운 단어여서. 그래서 이 scorching 하면 찜통 더위예요. 이렇게 쓰는데 자, 이것도 하나 알려줄게요. 여기 나온 것처럼. 찜통 더위 때는 이렇게 써. It's boiling hot. 자, 이건 안 나오는 걸 써놔. 끓이는 것처럼 뜨거워요. It's boiling hot. 여기 it's scorching에다 밑줄 쳐놓고 it's boiling hot이라고 써봐. It's scorching에다 이렇게 쓰라고. It's boiling hot. 여기. It's boiling hot. 아주 뜨겁다는 뜻이야. It's boiling hot. 자, 그렇죠. 그래도 밤에는 정말 추울 거예요. Yes, but it will be freezing at night. Freezing. 얼어붙는 이라는 뜻이죠. 얼어붙는. 밤에는 freezing. 얼어붙을 거예요. It will be freezing at night. 쓰도 되죠? It will be freezing at night. 밤에는 freezing. 얼어붙을 거예요. 최저기온 몇 도인데? What's the lowest temperature? 최저기온 2도일 거예요. The lowest temperature will be 2 degrees Celsius. 자, 밑에 봐요. 날씨를 말할 때에는 평균 기온을, 온도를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최고 기온을 물어볼 때도 있으니까 low와 high의 최상급 알아두라는 거예요. 해석되지? The lowest temperature will be 2 degrees Celsius. 이렇게 나왔는데, 자, 그럼 봐요. 찜통 더위 말고 날씨가, 자, 이 나오는 거 봐봐. 날씨가 뭐 엄청나게 엄청 추워요. 우리 이런 말 쓰지? 엄청 추워요 써놨어. 쓰지? 이거 어떻게 쓰냐면, 물론 it's very cold라고 쓰기도 하지만, is, 자, 써봐요. Piercing cold. 자, 써봐. Penetrating cold. Damn cold. Damn cold. 그래서 이 damn은 저주하다는 뜻이야. 저주하다. Piercing이나 penetrating 관통하다. 이거 안 나오는 건데 써놔. Is piercing. 자, 이거 쓰세요. 이거. Is piercing cold? Is penetrating cold? Is damn cold. 자, 썼어. 여기 이거 썼어? 요거. Is piercing cold? Damn cold? Penetrating cold.
이게 이제 날씨가 아주 춥다는 표현이에요. 알아두면 좋아요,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귀걸이 같은 거 할 때 피어싱 한단 말 들어봤지? 안 들어봤어? 이 귀를 뚫는 걸 피어싱 한다고 그래. 피어싱. 피어싱. 그 다음에 penetrating도 관통하는 거고 damn은 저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할 정도로 춥다는 뜻이에요. 물론 it's very cold라고 써도 돼요. 그렇지만 영어에서는 이 표현을 상당히 많이 써요. It's piercing cold, penetrating cold, 그다음에 damn cold. 여기까지 알겠어? 그런 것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